안녕하세요. 이번 강의 시간 페이지 40페이지입니다. 40페이지 2장, 제2장 기초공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기초공사 매년 두 문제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시험 범위는 건축구조와 건축설비인데 건축구조에서는 시험에 뭐가 나왔죠? 시방서. 2013년도에 개정이 됐습니다. 예전까지는 2006년도에 마지막 개정이 있었는데 2013년도에 개정이 되면서 최근에 개정이 되면서 숫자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많이 바뀌었는데 그건 제가 강의하는 중간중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가 이제 기준, 구조 기준 등에 관한 규칙 등등등등등등. 그리고 여기에 이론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보면 14회 때 그리고 15회 때 시방서에서 거의 많이 냈고요. 14회 때는 무려 20문제 중에 18문제를 시방서에 냅니다. 15회 때는 별로 안 나와. 15회 때는 반반. 16회 때는 이론만 나왔어요. 왜 이런 일이 발생을 했냐면 시방서가 2013년도에 개정이 되다 보니까 16회 때 낼 수가 없었던 겁니다. 낼 수가 없었던 거. 왜? 개정이 어떻게 될지 모르다 보니까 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다 이론만 낸 겁니다. 그러면 우리 17회 때는 무엇이 나올 거냐? 여전히 시방서가 15 내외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가르쳐드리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지난번에 제1장 구조총론에서 시방서 내용은 저기밖에 없어요. 가설공사요. 대신에 가설공사가 바뀐 부분이 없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그냥 배운 대로 하시면 되고요. 40페이지 제2장 기초공사부터 조금씩 바뀌긴 바뀌었는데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해보죠. 기초라는 건 건물을 지탱하기 위해 놓는 지하구조부를 기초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우리가 배울 거는 기초를 배워야겠죠. 그러면 기초라는 놈 혼자 못 버티면 항상 친구가 옵니다. 그 친구가 지정이라는 거죠. 그러면 기초를 놓으려면 뭘 해야겠습니까? 땅구덩이 약하면 땅을 튼튼하게 하자. 지반 개량을 해야겠습니다. 그러면 지반 개량하기 전에 기초 놓기 전에 뭘 해야겠습니까? 땅구덩이 파야죠. 그죠? 땅을 파면서 흙이 무너질까봐 흙막이 공사라는 거를 합니다. 그렇다면 땅을 막 파거나 집안에 기초를 놓는 게 애매하다면 기본적으로 사람도 마찬가지고 뭔가 조사를 한 다음에 땅을 파고 양호하게 하고 기초를 놓고 지정을 놓는 거예요. 그러면 지반이란 뭐냐? 당연히 흙이죠. 흙이 뭔지를 알아야 그거에 대한 조사를 하고 땅구덩이 파고 흙을 막고 양호하게 만들고 기초를 놓고 지정을 놓고, 이게 2장의 전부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론적인 측면에서 부동치마에 대한 문제가 발생을 할 겁니다. 한쪽으로 끼우로 넘어가면 균열이 생겨요. 그래서 부동치마에 대한 내용을 배웁니다. 여기에서 몇 문제? 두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기본서의 순서도 흙, 지반조사, 터파기, 흙막이, 지반개량, 기초, 지정, 부동치마가 마지막이에요. 이거를 적어드린 이유 뭐냐면 내가 공부를 하는데 지금 어느 위치에 있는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아셔야 되기 때문에 적어드린 겁니다. 거기 40페이지 기초공서 위에 이쁘게 표시해 놓으시고 어디쯤 가고 있는 정리하시고 마지막 마무리 공부하실 때는 흙에 대한 내용이 쫙 머릿속에 떠오르고 지반조사 등등등이 쫙 떠오르면 한 파트가 되면 그게 공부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제일 먼저 볼 게 흙에 대해서 보자. 어렵지 않습니다. 따라오시기만 하면 돼요. 갑니다. 흙의 종류 및 특징 페이지 40페이지. 건축물을 지탱하는 흙은 각각의 성질과 강도를 가지고 단독 또는 혼합하여 층을 이루어 지반을 형성하며 지반의 구성분에 따라 지반의 지지력 또는 토압이 달라지더라. 지반의 지지력. 지반의 지지력을 한문으로 하면 지내력이라고 하면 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많이 배웠습니다. 내자 들어가면 뭐뭐에 잘 견디는 거죠. 그러니 땅이 버티는 힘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흙의 종류 보니까 모래, 실트, 진흙, 롬 등등이 있는데 모래는 그런가 보다 하시고 실트 용어 좀 외우죠. 실트 지름이 0.005에서 0.074mm의 밑줄이요. 미세하고 가는 모래입니다. 미세하고 가는 모래란 얘기는 우리나라에 있을까? 제주도 가면 있습니다. 백사장에 있는 쉬운 말로 사막에 있는 바람에 날리는 모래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미세한 모래, 그게 뭐더라? 실트. 외우기 힘드시면 옷 중에 굉장히 부드러운 있죠. 실크옷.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진흙은 아실 것 같고요. 롬 보죠. 롬. 이러한 용어도 좀 조심하시고요. 흙과 암반의 중간 정도로 모래와 점토가 거의 같은 비율로 섞여 부식물을 많이 포함된 흙입니다. 이 지반의 지지력은 믿을 수 없더라. 결국 쉽게 말하면 지내력이 굉장히 작은 땅인데 맨 끝에 보면 밑줄 그어놓으세요. 뭐라고 있습니까? 모래, 점토, 그 다음이 실트 이런 것의 혼합물을 우리가 뭐라 부르더라? 롬토라고 부릅니다. 모래, 실트, 점토의 혼합물을 뭐라 부르더라? 롬토. 세상은요 항상 그런 게 있습니다. 이 혼탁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을 뭐라 부르냐면 논팽이라 불러요. 간단하게 외우고 끝내시기 바랍니다.
그 밑에 양가로 5번 일반적으로 사질토는 무엇이며 점토는 무엇이냐. 앞으로 2장 기초공사에서는 사질토와 점토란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겁니다. 보니까 사질토는 모래를 주체란 얘기는 주된 물체란 얘기입니다. 50% 이상으로 하고 자갈 또는 세립토를 포함한 흙을 말하며 점토는 실트 이하의 입경을 주체로 하고 조립토 일부를 포함한 흙입니다. 쉬운 말로 가면 얘는 모래땅, 얘는 진흙땅 이렇게 보시면 간단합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사질토는 모래 지뢰 땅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또 모래만 100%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섞여 있지만 주로 뭘로 되어 있더라? 모래로 보시고 점토는 진흙으로 됐다고 보시면 되는데 왜 점토라 부르냐면 끈적끈적한 힘, 점착력이 있는 땅. 그래서 어떤 교수님들은 점성토라고도 불러요. 점토의 성질을 가진 흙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점착력이 있는 땅을 점토라 보시는데 공부할 때는 사질토는 모래땅, 점토는 진흙땅으로 보시면 됩니다. 밑에 점토와 사질토의 비교 문제가 내용이 있는데 8회, 10회, 12회 무려 3번 나옵니다. 8, 10, 12 나왔으니 14회 나오고 16회 나올 거더라. 택도 없는 얘기고요. 그런 식으로 뭡니까? 기출문제를 순서로 내지 않아요. 다만 우리 공부할 때는 모두 정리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질토입니다. 여기에 점토가 있습니다. 항상 모든 비교는 아주 쉬운 거부터 비교를 하시는 거예요. 아주 쉬운 거부터 비교하려면 정의를 알아야 돼요. 사질토의 정의는 좀 전에 본 것처럼 점토보다는 입자가 큽니다. 입자 크고 또 모래 땅이다 보니까 각이 졌어요. 각 졌고요. 그리고 이놈은 모래와 그 빈 공간 속에 공기가 이렇게 있을 겁니다. 됐죠? 그럼 진흙은 사질토보다 입자가 작아요. 또 둥굽니다. 그리고 흙과 아주 작은 흙과 그리고 이 사이에 물이 있겠죠. 그러면 그림을 한번 그려보죠. 두 개는 똑같이 놓고 비교를 합니다. 입자가 크고 이렇게 각진 모래가 있는 것을 사질토라고 부르고 여기는 입자가 작고 둥글둥글둥글하고 이 사이에 뭐가 있더라? 물이 있더라. 이게 뭐더라? 점토 진흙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요 사이 뭐가 있다고요? 공기가 있고요. 요 사이 뭐가 있다고요? 물이 있습니다.
이 공기하고 물을 뭐라 부르냐면 여하튼 모래 땅을 밟으면 가라앉고 진흙 땅을 밟으면 가라앉습니다. 왜 가라앉습니까? 이 공기와 물이 빠지면서 가라앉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뭐라 부르냐면 빈 공극 또는 간극이라고도 부릅니다. 결국은 사질토와 점토에서 공기와 물은 아주 나쁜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 있는 물을 다른 표현으로 뭐라 부르냐면 빈 공간의 물, 그래서 간극수라는 표현을 써요. 됐습니까? 여기서 시작이에요. 여기서 시작하면 모두 끝납니다. 이제 거기 첫 번째 투수성입니다. 여기다가 물을 내려보낼 거예요. 물을 내려보내면 누가 더 빨리 물이 내려갈 겁니까? 점토에 있는 이물 말고 새로운 물을 뿌렸을 때 누가 물이 잘 빠집니까? 아니, 당연히 모래땅 물 잘 빠지죠. 그러니 물이 투과되는 성질, 투수성이 크고 얘는 투수성이 없다고 봅니다. 거의 없죠. 물이 안 빠집니다. 거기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투수성에 보니까 4번이 있고 밑에 주가 있을 겁니다. 별거 아니에요. 투수성이란 물이 빠지는 정도를 나타내더라. 읽어보죠. 40회 밑에 어떤 재료의 변형 또는 파괴됨이 없이 그 재료 속의 잔구멍이나 간극을 물이 투과할 수 있는 성질 또는 상태를 나타냅니다. 투수성이 있다는 얘기는 침투성이 있다는 의미로 투수시험에 의해 흙 속에 물이 침투하는 속도를 나타내는 투수계수로서 투수 정도를 나타내며, 거기다 하나 정리해 놓을게. 양수, 물을 빨아올리는 시험에 의해서 결정합니다. 양수 시험에 표시해 놓으시고요. 됐습니까? 두 번째, 쭉 하중을 줍니다. 하중, 하중, 하중이 뭐죠? 무너뜨리려는 힘, 무게라고 보면 됩니다. 힘을 주면 누가 빨리 가라앉을까요? 초기에 가라앉는 거는 얘가 클 겁니다. 왜요? 공기가 잘 빠지거든요. 그러면 처음에 가라앉는 건 얘지만 공기가 빠지면 더 이상 안 가라앉는다고요. 그 다음 가라앉는 게 얘입니다. 왜요? 물이 빠지면서 가라앉거든요. 얘를 장기 침하라 부릅니다. 얘가 장기 침하가 큽니다. 그러면 처음에 가라앉는 양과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점 가라앉는 총침하량. 총침하량은 누가 크냐 이거죠. 총침하량은 점토가 더 큽니다. 쉽게 보시면 돼요. 우리가 이런 말 하면 되죠. 모래는 밟으면 푹 가라앉아요. 근데 더 이상 안 가라앉고 진흙은 늪입니다. 계속 가라앉아요. 처음에는 안 가라앉다가 계속 가라앉습니다. 그러니 총 가라앉는 양은 점토가 크고 처음에는 사질토가, 나중에는 점토가 큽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좀 더 가죠.
진흙 점토가 많이 가라앉는다는 얘기는 지내력은 누가 크더라? 지내력은 사질토가 더 크다는 얘기죠. 왜? 땅이 잘 버티니까 가라앉지 않는 거고 점토는 땅이 약하니까 잘 가라앉는 겁니다. 됐습니다. 그러면 초기 침하, 장기 침하, 총침하량 정리 끝났습니다. 그 다음 보죠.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흙의 강도는 전단 강도예요. 전단이란 자르려는 힘입니다. 압축 강도란 누르려 때 버티는 힘이고요. 그러면 흙을 팝니다. 제가. 흙을 이렇게 파면 흙이 이렇게 무너지죠. 이렇게 잘라진다고요. 이렇게 잘라지는 힘을 전단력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 전단력에 견디는 힘은 누가 클 거냐? 아니 당연히 지내력이 큰 사질토가 클 겁니다. 그럼 앞으로 공부하실 때 전단 강도와 지내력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요. 전단 강도가 곧 지내력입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쉬워요. 전단 강도는 학자들이 나타내기를 뭐 다르신 같은 사람이 나타냈대요. 어떻게 됩니까? 그랬더니 점착력과 이 마찰력, 점착력과 마찰력에 의해서 땅이 버티는 힘인 지내력, 전단 강도가 결정이 된답니다. 그러니 당연히 점착력은 사질토는 모래알이니까 점착력, 끈적한 정도가 없으니 점토가 크고 마찰력은 당연히 각진 놈하고 둥근 놈하고 누가 더 마찰력이 큽니까? 이해 안 되시면 모래땅하고 진흙땅을 살에 비빕니다. 비비면 피가 나는 게 누구예요? 얘가 피가 나요. 왜 피납니까? 마찰 때문에. 그러니 사질토가 크더라. 이 마찰력을 결정하는 게 내부의 마찰각입니다. 당연히 내부 마찰각 사질토가 더 클 수밖에 없을 겁니다. 왜? 점토는 마찰력이 없거든요. 다시 한번 정리하죠. 처음에 가라앉는 양 사질토가 크더라. 장기적으로 가라앉는 양 점토가 크더라. 둘을 합친 총 가라앉는 양은 점토가 크니 지내력은 사질토가 큽니다. 지내력은 곧 전단 강도고 전단 강도가 사질토가 큰데 학자들이 보니 지내력인 전단 강도는 점착력과 마찰력의 합입니다. 당연히 점토는 점착력이 크고 사질토는 마찰력이 큽니다. 이 얘기예요. 처음에 어려운데 알고 보면 말장난일 뿐입니다. 됐습니다. 거기 보면 표에 내부 점착성, 내부 마찰각, 전단강도 정리해 드렸네요. 어렵지 않습니다.